혈관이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심근경색, 뇌졸중, 동맥경화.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들이 찾아옵니다. 60대 이후엔 혈관 건강이 곧 생명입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혈관 청소에 탁월한 식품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쉽게 구할 수 있고 매일 드실 수 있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삼치, 꽁치, 연어 같은 생선들이요. 여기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3가 혈관에서 무슨 일을 하냐면요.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을 낮춰줍니다. 혈액이 끈적해지는 걸 막아줍니다. 혈관벽에 염증이 생기는 걸 억제합니다. 일주일에 3번 이상 드시는 게 좋습니다. 구이나 찜으로 드세요. 튀기면 오메가3가 파괴됩니다. 통조림도 괜찮습니다. 고등어 통조림, 꽁치 통조림 모두 좋습니다. 두 번째, 양파입니다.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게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혈관 벽에 쌓인 찌꺼기를 제거하고 혈전이 생기는 걸 막아줍니다. 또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압도 낮춰줍니다. 하루에 반 개 정도 드시면 충분합니다. 생으로 드셔도 좋고 볶아서 드셔도 좋습니다. 양파를 가열하면 단맛이 나면서 먹기 편해집니다. 퀘르세틴은 열에 강해서 익혀도 효과가 유지됩니다. 양파즙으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마늘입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알리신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혈관에 플라크가 쌓이는 걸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하루에 두세 쪽이면 됩니다. 중요한 건 마늘을 다지거나 으깬 후에 10분 정도 기다렸다가 조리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알리신이 활성화됩니다. 바로 불에 올리면 효과가 줄어듭니다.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익혀서 드세요. 구운 마늘이나 마늘 장아찌도 좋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등푸른 생선 일주일 3번, 양파 하루 반 개, 마늘 하루 두세 쪽. 이 세 가지를 꾸준히 드시면 혈관이 깨끗해집니다. 약보다 음식이 먼저입니다. 오늘 장 보러 가실 때 꼭 사오세요. 혈관이 깨끗해야 오래 삽니다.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